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희가 매번 하는 Q&A인데요. 오늘 Q&A는 자, 더본코리아 얼마 전에 상장했죠. 백종원 아저씨네 회사의 삼 분기 실적은 알 수 있을까요? 십일월 십사일 날 더본코리아는 분기 보고서가 공시가 될까요? 에 대한 질문을 저희가 받았고요. 여기에 대한 답은 법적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첫 번째는 더본코리아는 이번에 상장했기 때문에 삼 분기 보고서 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십사일 날 삼 분기 보고서 올라오지 않을 거고요. 대신에 공정공시를 통해서 우리 삼 분기 공-, 그 실적은 이렇다, 매출액 얼마, 영업이익 얼마 이렇게 할 수는 있고요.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규정인데, 최초 사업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사업 보고서고요. 분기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안 내도 된다라고 되어 있고, 사업 보고서 같은 경우에도 예외 사항으로 증권신고서 등을 통해서 사업 보고서하고 유사한 사업 보고 준하는 내용을 공시했으면 안 해도 된다라고 이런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.
예, 그렇죠. 이제 그래서 어 이게 이 코넥스 같은 경우는 상장 그 코넥스도 이제 한국 거래소에 상장식을 하니까 코넥스 상장을 하면은 어, 사업보고서 상장식 이후 오 거래일 이내에 이제 사업보고서를 제출하게 됩니다. 이게 감사보고서, 예, 감사보고서 미리 나와야 되는 거니까요. 근데 코스닥이나 유가증권은 음, 거의 대부분은 거의 뭐 한 구십, 한 구십, 한 오 퍼센트 이상은 사업보고서를 안 내요. 그 이유가 이제 신규 매출이나 구주 매출을 하기 때문에 증권신고서를 내기 때문에 아이피오에 있다는 이제 증권신고서를 내기 때문에 사업보고서를 안 내죠. 네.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리고 가끔 뭐 이런 분들이 물어봐요. 이게 왜 십사 일이냐. 아, 그걸 <laughs> 이제 분기말로부터 사십오 일이라서 그런 걸로 알고 있으면 사십오 일. 어? 사십오 일이면 십일월? 그러니까 분기말보다, 분기말, 그러니까 삼월 삼십일일 있으면 분기말로부터 사십오 일. 어? 그러면 이제, 음, 그러면 오월 십사일이나 뭐 이런 식. 중간에 삼십 일이 껴 있으면은 십오 일이 되는 거고요. 삼십일 일이 껴 있으면은 십사 일이 되는 겁니다. 십사 일이 되는 거고, 분기보고 제출이 아니지만 이제 뭐 공정공시를 통해서 실적 보고, 근데 실적 보고 이게 상장하자마자 실적 보고하는 회사가 뭐 대기업 계열사들이면은 뭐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코스닥 회사들은 잘 안 하죠. 예, 코스닥 회사들은 아니면 엄청나게 잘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와 있거나, 그러니까 보통 이제 상장한다는 건 일 년 전부터 준비하기 때문에 딱 일 년 전 얘가 제, 최고의 피크를 찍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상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, 이 여파가 쭉쭉 이어지고 있어. 그런 와중에 반기나 분기에 매출이 터졌는데 다행히 그때, 이게 다행은 아니지만 이제 불행히도 그때가 아, 그 상장식에 걸치지 않았기 때문에 예, 뭐 보고서를 못 낸다. 그러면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 게 좋죠. 어, 실적 발표를 하는 게 좋죠. 우리 잘 나간다. 신주 상장했지만 어, 신규 상장을 하면서 우리가 분기 보고서 제출 의무가 없지만 그래도 우리 실적을 자랑하고 싶다. 뭐 아이알도 하고 실적 보고 막 실적 뭐 실적 공시도 하고 하면 좋죠. 근데 그런 회사는 솔직히 못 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못 본 것 같고요. 특히 코스닥은 더욱 더더욱 못 본 것 같아요. 더더욱 코스닥은 거의 뭐 피크를 찍을 때 상장을 하기 때문에 예, 꺾어질 때가 상장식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확히는 피크를 찍고 나서 바로 이제 실질 그 상장 신청 심- 심사를 받기 때문에 약간 이게 내려가는 추세가 대부분일 것이다. 제가 봐도 모르긴 몰라도 이제 더본코리아 아, 도 마찬가지일 것이다. 제가 이제 더본코리아 그 거래처에서도 근무를 해봤었는데, 예, 거- 거래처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, 좀 아주 손이 많이 가는 고객이에요. 더본코리아는. <laughs> 저희 담당자들은 별로 시- 안 좋아했더라고요. 더본코리아 담당자들은. 이건 뭐 그냥 여담입니다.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요. 예, 예. 이거는 뭐 꼭 삼 분기뿐만이 아니라, 아니라, 아니라도, 어, 이렇게 그 해에 속해 있는 분기 보고서, 어, 상장일이 속해 있는 그 분기 보고서부터 나가게 되는 겁니다.
네, 오늘은 이수페타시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네, 고생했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